제가 이 책에서 또 하나 느낀 점이 그런 어떤 노력, 피나는 노력의 시간이 있으셨기 때문인지 되게 미세한 뉘앙스 차이 같은 거를 잘 캐치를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뭐 되게 비슷하게 들리는 그런 다, 그런 표현들 있죠. 예를 들면 뭐 swing by, drop by, stop by 이런 것들이 사실 원어민이 듣기에도 그냥 다 비슷한 표현이거든요.
음. 맞아, 맞아.
근데 어떠한 것이 조금 더 formal하고 informal하고 이런 거를 되게 세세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런 뉘앙스들은 어떻게 <laughs> 캐치를 하게 되신 거지라는 것도 좀 되게 인상이 깊었고, 또 하나가 예를 들면 뭐 complain, I can complain과 decent라고 했을 때 I can't complain이 굉장히 더 자연스럽게 들리잖아요.
음. 음, formal하고. 음. 음. 아. 음. 음. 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않고 그거를 대체할 이제 다른 단어, 뭐 decent인가, decent라든지 뭐 어, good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단어 하나만을 가지고 이거를 표현을 해야 한다는 강박증, 혹은 그냥 숙어 자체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냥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그냥 이런 숙어나 phrasal verb들을 많이 또 알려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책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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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대신 과하지 않은 것들, 어, 빈도수가 되게 높은 것들, 제가 또 원어민들과 얘기할 때 많이 들어봤던 것들, 그렇게 실으려고 노력 많이 했죠.
네. 음.
저는 이제 영어 실력이 아직 무르익지 않은 상황에서 지나치게 idiom을 섞어 쓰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말 잘 못하는 외국인이 어디서 듣고 와가지고 갑자기 뭐 내 인생 꼴이 왜 이래 이런 얘기를 하면 상당히 어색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선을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부자연스러운 거는 정말 안 좋다.
음.
어, 아무리 그게 좋은 표현이더라도.
아, 그리고 이제 관용문들이 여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이제 교, 교과서에는 안 나오는 그런 표현들, You owe me five bucks 같은 것들.
음, 제 책에. 음.
근데 이 bucks라는 게 그냥 five 달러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근데 현지 뭐 미국에 가면은 좀 bucks라는 표현을 마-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음.
약간 이런 것들도 되게 native스럽다고 느꼈던 것 같고, 이제 What are you up to tomorrow night?
음.
뭐 이런 표현들? 그런 게 조금 오해하기 쉬운 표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갔을 때 What's up?
맞아.
이러면은 너 뭐 요새 어때? 약간 요즘 어때?
음.
이런 표현이잖아요.
음.
근데 뭐 What's up? 이러면은 뭐 하라는 <laughs> 거야? 무슨 말이야? 막 오해할 수 있는 약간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표현들도 많이 있어서 좀 그런 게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음. 음. 그 지금 이제 미주 작가님 말씀해 주시니까 예전에 이제 원어민들이 저한테 이제 뭐 카카오톡을 보내거나 이럴 때 If you're not up to anything 뭐 이런 걸 문장 끝에 이렇게 붙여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결국 언어라는 게 그런 것 같거든요. 한국말도 뭐 주말에 약속이 없으시면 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주말에 별일 없으면 그 별일 없으면이라는 주는 그 자연스러움. 얼마나 자연스러워요. 근데 우리에겐 그게 매우 난이도 높은 거로 다가오거든요. 사실 약속이 없으면 훨씬 쉬운 거예요. 명확하게 약속이라는 단어를 외워가지고. 그러니까 한국 학습자들의 아픔은 거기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뜻이 명확한 단어들을 갖다 붙이기를 하는. 그게 이제 수능 공부할 때도 독해할 때 막 이렇게 막 밑줄 끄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인데 if you're not up to anything 흐리잖아요. 개별 단어가 선명하지가 않거든요. 저는 한국 학습자들이 영어 speaking이 어려움을 느끼는 건 그 지점부터 시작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제가 느꼈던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미주 작가님에게는 현지에서 생활하니까 if you're not up to anything이 되게 쉽게 다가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들 국내에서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표현을 접할 기회도 현저하게 적고 그거가 정확하게 어떤 뉘앙스인지 한말에 어디에 대응하는지도 잘 모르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되면서 에라 모르겠다. If you don't have any plans가 훨씬 쉽다. 그래, 이렇게 영어 하자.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구어 영어가 전 더 어렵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외국에 가서도 한국에서 쓰는 표현을 그냥 그대로 쓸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왜냐하면 그렇게 해도 다 알아듣고 의사소통은 되니까.
음. 맞아요. 거기서 문제죠. 맞아요. 음.
그래, 이런 표현들에 익숙해지면 계속 쓰던 방식을 계속 이제 똑같이 되풀이하게 되는데, 어, 약간 이런 거를 짚어주시면 오히려 외국에 지금 살고 계신 분한테도, 분들한테도 이런 표현을 들었을 때, 아, 이게 이런 뜻이었어 라고 다시 생각할 수가 있고, 어, 혹은 직접 자기가 써먹을 수도 있고, 먼저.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구어체적인 표현들을 한번 짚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한번 짚어줘야 이분이 현재 살면서 옆에 이웃 주민이 하는 말이 선명하게 들리잖아요. 그랬을 때 완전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내 것이 되는 거고 그게 내 것이 덜 된 상태에서 자꾸 영어 speaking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막힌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자꾸 remind 해주고 소개해 주려고 하는 거죠. 특히 구어체 표현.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이번에 김재우 영어회화 백을 쓰기 전에 작년 연말에 넌 대체 몇 년째 영어 공부를 하는 거니 하고, 하고 있는 거니를 이제 출간을 했는데 사실은 그 책은 수필 형식의 책이었어요. 근데 국내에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좌절스러운 순간이 너무 많았거든요. 끝도 없는 거예요. 잘 안 되고. 저도 사실은 통번역대학원 출신인데 통번역대학원 입시 준비할 때 거의 뭐 연설문이나 이코노미스트 이런 거 에이피 뉴스 이런 거 듣고 준비하거든요. 그러면 구어체에 대한 노출이 줄을 수밖에 없거든. 근데 자꾸 이렇게 생활하면서 외국인들이 저에 대해 영어에 대한 평가들 이런 게 이제 상당히 저에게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킨 거죠. 그래? 아직 좀 어색하다 이거지? 내가 또 더 연습할게. 그런 거를 하면서 자꾸 구어체 특징에 대해서 자꾸 이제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그 책에 많이 소개를 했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아까 오늘 아침에 미안하다. 아까 전에 미안했으면 sorry about earlier 이런 명을 하니까 논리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데 제가 은근히 분석적이거든요.
아까 있었던 일 아니야? earlier가 아니고. 그러면 what happened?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서부터 자꾸 얼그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불편스럽고. 사실 sorry about this morning, yesterday, earlier만 해도 좀 그래도 괜찮은데 구어체는 그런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때부터 좀 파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어쩜 되게 상투적인 얘기인데 에, 맥락 속에서 그 표현을 건진 게 아니고 어떤 딱 특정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을 기계적으로 외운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뭐 하지 말았어야 한다면 should have pp, should have not pp 이런 식으로 외우고 후회하면은 regret 이렇게 일 대일 매칭해가지고 외우고 I wish 이러면은 우리 소위 말해서 뭐 바램을 나타낼 때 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라 이런 걸 또도 쓰지만 사실은 뭐 과거에 어떤 있었던 일에 대한 아쉬움이나 후회나 미련 이럴 때 I wish 많이 쓰잖아요.
네.
근데 시스템적으로 I wish 뭐 뭐 했으면 좋으련만 이렇게 외우면 그런 식으로 피나게 공부를 해도요.
음.
열심히 해, 한 건데 헛짓거리 한 거예요.
음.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맥락 속에서 자주 접해봐야 되잖아요.
네.
맥락 속에서 접한다는 것은 이제 지금 대화하듯이 하는데 이제 미주 작가님이 어떤 I wish 구문 영어를 썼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pick up을 할 거 아니에요, 옆에서. 아, 저때 쓰는구나. 이거를 아, 이렇게 느껴줘야 되는데 아가 아니고 로봇처럼 이제 암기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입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I wish 같은 거라든지 뭐 unless라던가 unless도 정말 많이 쓰는데
unless 정말 좋은 거잖아요. 진짜 입, 입만 떼면 unless인데.
근데 이걸 <laughs> 교과서에서는 되게 어렵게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뜻 unless 하고 이것은 뭐뭐 하지 않으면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공식처럼 외워버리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우리나라 교육에 어, 아쉬운 거죠, 사실은.
네.
어학 공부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어학 공부는 적어도 수학 공부는 그렇게 해도 되지만 지금 unless 얘기 정말 잘해주셨어요.
음,
저도 오랜 세월 동안 unless는 아주 문어체에서 많이 쓰고 또 지금 말씀하신 그런 뜻으로만 논리적으로 이해만 하고 있는.
음,
근데 자꾸 이제 원어민하고 붙어 다니다 보니까 unless를 입에 이제 많이 달고 사는 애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게 써야 되겠구나. 이거 unless 안 쓰면은 내가 이상한 방식으로 speaking을 하겠구나. 이걸 느끼겠더라고. 그러니까 저는 영어를 공부할 때 이제 국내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긴장 모드에 늘 제가 어떤 말 하는지 계속 흡수하려고 하는, 현재 생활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난 꼭 필요하지 않으면 차 안 가지고 다닌다. 이러는데 I don't drive unless I have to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을 와, except for you know 막 이런 식으로 영어를 하면 그때부터 이제 원어민들 얼굴이 자꾸 인상을 쓰더라고요.
음,
음, 이상하게 얘기한다는 거지.
어, 음,
굉장히 불쾌하거든. 그 느낌. 내가 하는 영어에 대해서 저렇게 이상한 눈초리로 본다는 그 비참한 기분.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그런 경험을 많이 하고 저도 통번역대학원 출신이지만 얼마 전에 댓글을 어떻게 달았냐면 한국외대 통번역대학원도 국내파 출신과 정통 교포들의 스피킹 차이가 현격하게 많이 난다고 들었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특히 초반에는 심하다고 봐. 그런데 이제 그걸 메꾸기 위해서 피나게 노력하는 통역사들이 있고 조금 broken이라도 그냥 대충 어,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어떻게든 좀 이겨내고 싶었던 케이스인데 그 unless라는 표현이 저에게는 상처를 준 표현이에요. 아, 난 왜 저걸 못 쓰지? 이상하게 소통을 했구나.
unless도 있고 이제 뭐 can't wait until 이런 표현들도 얼마 전에 이제 그 기숙사에, 미국 대학원 기숙사에 이제 단톡방처럼 그렇게 그룹 채팅방이 있는데 거기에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글을 많이 올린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휴대폰 충전기가 지금 급하게 필요한데 뭐 빌려줄 사람 있니?
음.
했을 때 어, 나 그 휴대폰 충전기 있는데 근데 나는 두 시 전까지는 돌아가지 않아. 했을 때 I'm not back until two p m 뭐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런 표현들도 뭐 나는 그냥 두 시에 돌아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만 un- not until이라는 단어 표현을 쓰면서 좀 되게 현지인스럽고 구어체스럽고 그렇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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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그리고 의미가 정확하게 전, 전달되죠. 그러니까 지금 하신 말씀이 not until의 그 독특한 뉘앙스가 있잖아요. 나 두 시까지는 못 가는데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난 두 시에 도착해. 완전히 뉘앙스 다 죽여버리잖아요. 근데 그 not until도 다 고등학교 때 배우거든요, 한국에서. not until 구문이라고 그래서. 그리고 저희 때는 옛날에 뭐 성문종합 영어다, 맨투맨 이래가지고 미친 듯이 배웠어요. 저는 사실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이 아니라서 열심히 안 했는데 공부 잘하는 애들은 정말 많이 외웠거든요. 안 나와. 지금 이러한 살아있는 real life example을 접해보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노출의 시간이 너무 적었다고 봐요. 제 말 많죠.
<laughs> 아니요, 이게
<laughs> 체리. 어, 남자치고 상당히 수다스러워요. 네네.
제가 이거 준비한 거가 이렇게 막 나와야 되는데.
왜 그런지 아세요? 한마디만 더 할게요. 저는 혼자 일하거든요. 제가 원래 어학원을 크게 했었어요, 강남에서.
음.
어, 그러고 어, 쫄딱 말아먹었어요. 쫄딱 말아먹고 지금 혼자 하는데 아무도 I have no one to talk to. <laughs> 그래서 누굴 걸리잖아요. 말할 사람이 미친 듯이 지껄이기 시작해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우리나라 중고등학교 영어 교육, 어, 특히 reading에 편향된 교육 이런 거는 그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고급 어휘들을 많이 익힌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이 상했다 하는 것도 go bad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더 막 의미가 달라지는데 무슨 유통기한이 지났다 그래가지고 expire 이런 말을 이게 이게 자연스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런 표기할 때 표기할 때 유통기한이라든지 이런 글자에는 맞지만은 음식 상했다 그러는데 어, this 고등어 캔 어, 어, the expired 이렇게 누가 주부들이나 뭐 남편분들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day to day conversation에서 좀 자연스럽게 들릴 것들을 국내 해외에 가지 않고 국내에서 불가피하게 지금 나갈 수 없거나 나가도 출장 정도인 분들에게 집중적으로 소개해 줘야 되겠다. 그것도 또 하나가 있어요. 외국 생활 너무 오래 했거나 교포분들은 저희만큼 아픔이 없어요. 저는 진짜 피나는 그 고독 이런 걸 질, 그 겪으면서 이제 안 되더라고요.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런 perspective를 가지고 이제 학습자들에게 좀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거죠.